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새벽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귀한 아현의 성도님들 가운데 늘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한겨울 영하의 날씨입니다. 새벽 예배를 나오며 핸드폰으로 오늘 날씨를 확인하니 오늘 새벽 온도가 영하 오 도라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느껴지는 체감 온도는 대략 영하 십 도라고 하는데 어, 따뜻하게 입으시고 또 따뜻한 물 많이 드셔서 감기 조심하시는 우리 귀한 아현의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저는 어렸을 적 노는 것을 참 좋아하는 개구장이었습니다. 한 여름이 되면 매미를 잡으러 아침 밥을 먹고 나가서 저녁에 해가 떨어질 때까지 교회 뒤에 있는 산에 올라가서 매미를 잡았습니다. 목표 의식이 굉장히 뚜렷한 아이였기 때문에 한 통을 매미로 다 가득 채우지 않으면 집에 들어가지 않고 열심히 산을 타면서 매미를 다 잡을 때까지 늘 돌아다녔던 아이였습니다. 한 번은 비장하게 매미를 잡으러 나가는 제게 아버지께서 다섯 시까지 시온아 오늘은 들어와야 된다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어린 저는 알았다고 말씀드리고 신나게 매미를 잡고 있었습니다. 시간을 계속해서 확인하며 열심히 매미를 잡다 네 시 사십 분쯤 되었을 때 이제 채와 또 통에 있는 매미들을 다 정리하고 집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학원을 마치고 나온 동네 형이 집으로 돌아가려고 준비하는 제게 와서 시온아, 진짜 아빠가 다섯 시까지 돌아오라고 했니? 아무리 봐도 아버지가 너에게 다섯 시까지 돌아오라고 하신 것은 너가 맨날 늦으니까 조금 일찍 들어오라고 하신 거야. 그러니까 딱 삼십 분만 더 놀자. 우리 삼십 분만 더 놀고 들어가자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어린 저는 동공이 흔들렸고 그 달콤한 형의 유혹에 넘어가 결국 다섯 시까지 아버지와의 약속을 어기고 신나게 놀게 되었습니다. 약속의 다섯 시간이 다섯 시가 되었고 저 멀리서 아버지가 저를 찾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미 아버지와 약속한 것을 어겼고 혼나기 싫은 마음에 아버지의 소리를 무시하고 저는 더 도망쳐서 산을 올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처음에 아버지도 다섯 시가 되어서 안 들어오길래 부르신 건데 오히려 산으로 도망가는 제 모습을 보시고 화가 나서 잡으러 뛰어오셨던 모습이 제 기억에 선합니다. 그 결과 저는 아버지께 잡히게 되었고 집으로 돌아가서 엄청난 훈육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눈물, 콧물 흘리고 혼나고 회개와 반성의 그 시간이 되었던 것이죠. 형의 진짜 아버지가 다섯 시까지 오라고 했니? 이 작은 물음이 결국 그날 저녁 눈물과 반성의 시간이 된 것입니다.
창세기 아담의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항상 나눌 때마다 저는 아버지와 있었던 이 일, 항상 이것이 제 마음속에 기억이 나고 생각이 납니다. 죄는 큰 소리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언제나 조용히 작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은밀히 찾아온 죄는 점점 커지며 우리의 삶을 바꿔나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죄가 우리를 어떻게 바꿔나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선 본문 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평안 속에서 에덴에서 살아가고 있었던 아담이지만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고 매일 교제하던 그 하나님의 소리가 두려움의 소리가 되었고 매일 하나님 앞에 섰던 아담이지만 죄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을 피하게 된 것입니다. 죄는 당시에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게 하죠. 하지만 결국 죄는 우리를 부끄러움과 하나님을 향해 두려움이 생기도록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죄는 더욱더 확장됩니다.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하게, 함께 있게 하신 여자 하와, 나는 그저 먹기만 하였습니다. 자신의 선택과 결정에 대한 책임 없이 하나님을 탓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탓하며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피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또 내 주변 사람들에게 책임을 전가하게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죄의 영향력입니다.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였던 죄가 점점 커지며 하나님을 피하게 되고 두려워하게 되고 하나님께 원망불평하고 하나님 탓으로 책임을 전가하는 것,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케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죄의 영향력인 것입니다. 사단은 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를 단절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게 하고 넘어지고 좌절 속에서 계속해서 도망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 삶 전체가 죄의 영향력 안에 있게 하려는 것이 이 사단의 목적입니다. 그렇게 사단은 더욱더 철저하게 이 죄를 이용하여서 더욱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도록 만들고 피하도록 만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가정과 교회 공동체 또 내 옆 사람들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하나님으로부터, 가정으로부터, 교회 공동체로부터 단절되어 고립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죄의 영향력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지체들로부터 철저히 고립시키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죄의 영향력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죄의 고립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려워하는 우리 마음 가운데 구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다가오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으시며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물음 속에는 이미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고 계십니다. 두려워하고 불평하고 책임을 전가하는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관계가 단절되어서 고립되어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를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찾으시며 물으십니다. 네가 어디에 있느냐? 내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단순히 그냥 정보, 하나님께서 어? 어디 있지? 라고 물어보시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죄를 고백할 기회를 우리에게 주시는 물음입니다. 고립되어 있고 단절되어 있는 우리에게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며 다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이미 아시면서도 우리에게 오셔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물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물음을 죄인인 우리가 반응하여 붙들어야 합니다. 성경에서는 이 은혜를 붙든 이가 있습니다. 바로 다윗이죠. 다윗은 간음과 살인이라는 큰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하여 그 죄를 드러나셨을 때, 찾아오셔서 회개의 기회를 주셨을 때 다윗은 이 회개의 기회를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회개 앞에서 주님, 누군가를 탓하지 않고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의 탓입니다, 제 죄입니다 고백하였습니다. 밧세바를 탓하지 않았고 우리아를 원망하지 않았고 자신의 왕권을 내세워 변명하지 않고 정직하게 하나님, 제가 잘못하였습니다 고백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만들어 주셨고 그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셨습니다. 죄가 드러날 때 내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찾을 때 정직하게 자백하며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탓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고백하며 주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변명하지 않고 주님께 자백하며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또 우리가 고립되어 있는 우리를 회복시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낄 수 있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현의 성도 여러분, 오늘 새벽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가 어디에 있느냐?
혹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무엇을 숨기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또 누구를 탓하며 원망불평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어떠한 변명으로 자기 자신을 포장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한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이 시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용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히 서는 용기, 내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 하나님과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용기, 바로 이 용기를 하나님께서 찾으십니다. 책임 회피는 매우 쉽습니다. 누군가를 탓하는 것은 더욱 편합니다. 하지만 그 길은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며 에덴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고 하나님 제가 고백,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것은 고통스럽고 힘들지라도 바로 이 힘든 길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보내며 하루를 살아가며 죄를 지을 때, 또 혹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죄가 있을 때, 하나님께 잘못했을 때 남을 탓하고 감추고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 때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이 물음에 주님, 제가 죄인이지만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해 용기를 가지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라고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는 주님을 붙드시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때 그 주님께서는 두 팔 벌려 우리를 용서하시고 품으시고 다시 일어서고 다시 회복해 하시는 그 하나님이 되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더욱더 붙드시는 귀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숨어 있을 때에도 여전히 우리를 찾아오셔서 내가 어디 있느냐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숨어있던 자리에 나와 주님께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죄에 지지 않고 더욱 하나님을 붙드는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아현의 성도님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각자의 문제를 놓고 기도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경험케 하시고 우리 아현의 성도님들이 삶에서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붙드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